천안지역 코로나 환자가 80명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천안시가 확진자 파악과 동선 확보 등 질병 대응에 갈팡질팡해 시민들의 불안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추가 확진자가 줄어들 경우 확산 차단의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조심스런 전망이 나오는 만큼 지금 방역자원을 총동원해야 하는 상황인데 인력과 물품 확보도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진석 기자입니다.
천안시가 20대 여성 1명과 40대 여성 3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지역 확진자가 73명으로 늘었다는 재난안전문자를 시민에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문자는 잘못 발송된 것으로 추가 4명 발생자는 최종 음성으로 확인됐다며 누적 확진자를 69명으로 바로잡았습니다. 지난달 22일 확진자가 다녀간 갤러리아 백화점 센터시티점은 동선 파악이 늦어지면서 일주일이나 지나 방역 소독하느라 휴점했습니다. 비슷한 일이 롯데마트 천안점에도 생겨 업체와 시민이 시에 불만을 제기하는 등 오락가락 행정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천안시는 이번 주가 코로나19 유행의 고비로 보고 방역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지만 방역 인력과 방역 물자 동원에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2개 보건소와 12개 보건지소 업무를 전면 중단하고 모든 보건 인력을 코로나19 대응 업무에 투입했지만 역부족입니다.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 운영을 확대하고 검체 채취 건수가 급증하면서 보건 분야 인력난에 현장 조사 인력 부족으로 확진자 동선 파악도 늦고 병실 부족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거는 현장 조사 인력이 더 필요합니다. 시설이 크면 3인 1조로 나가는 그 인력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한 일선 현장에서 마스크와 방호복 부족으로 소독한 뒤 재사용하고 있고 코로나19 검체를 담는 VTM 배지 등 각종 방역물자, 소독약 재고도 비어가고 있습니다.
충남도하고 질병관리본부에 요구를 한 바 있고 계속적으로 공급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전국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 확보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력과 방역물품, 병실을 제때 확보하지 못할 경우 천안 지역 코로나19 확산세를 진정시킬 수 있는 적기를 놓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